희철님,
네.
혹시 한국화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아무래도 한국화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서양화를 고등학교 때부터 쭉 해오긴 했지만 그래도 한국화를 함으로써 조금 더 제가 하는 그림에 있어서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한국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과를 선택하면서 장점이나 혹은 단점이 있었을 텐데 장점 먼저 한번 말씀해 주셔도 되나요?
장점은 일단 처음에는 재료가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익숙치가 않다 보니까 재료에 대해 좀 걱정을 했는데 그리고 싶은 거를 그리면서 하는 게 또 괜찮더라고요, 저는.
그럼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많이 다뤄보지 못한 재료들을 제가 쓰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딱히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희철님이 생각하는 한국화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한국화의 매력은 아무래도 자기가 의도하지 않은 그런 선이나 의도하지 않은 터치 같은 것이 한국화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붓을 딱 칠하면 자기가 원하는 모양이 나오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기법들을 노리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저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럼 학교 다니면서 혹시 재미있는 썰이나 이런 거 있나요?
제가 이번에 그린 채색한 <laughs> 그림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보통 한국화 하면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먹이랑 살짝 옛날 스타일로 그림 그리는 걸 많이 생각하시고 저도 그랬었는데 이런 식으로 좀 물감을 다양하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네. 이렇게 그래도 상관은 없다. 그거 말씀드리고 이런 식으로 그릴 수도 있다.
작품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이건 제 모습이고요. 제가 앉아있는 모습이고 어딘가 방 안에 앉아있는 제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그림입니다. 강의가 끝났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비싼 거.
어.
<laughs>
형진님은 서양화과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저는 원래 디자인을 준비했었는데요. 뭔가 제 성향하고 맞지 않더라고요. 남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야 되는 부분에서 저랑 맞지 않아서 본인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서양화과를 선생님한테 추천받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형진님은 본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림을 많이 그리시나요?
네. 네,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느끼는 감성 이런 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서양화.
본인이 원하는 감성이 뭐예요?
<laughs> 제가 원하는 저는 MBTI가 INFP인데요. 혼자 집에서 많은 생각을 하는데 그걸 글로 옮기면 조금 오글거리는 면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제 감성을 좀 그런 어떤 감성이냐면 그냥 대놓고 말해서 남자의 이 고독함, 거친 남자의 삶, 여기서 오는 그 고독함과 슬픔, 그런 걸 제가 좀 많이 느껴서 표현하려고.
지금은 제가 파도를 만들려고 하는데 자료를 좀 찾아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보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네요. 멋지죠? 에스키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졌을 때 오돌토돌한 게 없어질 때까지 문질러주면 됩니다. 저게 마를 때까지 이제 밑에 부분에 석고를 바를 거예요.
재밌는 썰 같은 거 풀어주실 수 있나요?
재밌는 썰이요? 조소과에 석조라는 수업이 있어요. 네, 위험성을 알려주기 이야기를 하는 건데 글라인더를 사용을 하거든요. 이제 머리가 길면 머리도 묶어야 되고 손에 액세서리랑 목걸이 이런 것도 치렁치렁한 걸 다 빼야 돼요. 그게 계속 진동이 있으니까 놓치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거를 어떤 학생이 쓰다가 글라인더 선에 그 날이 돌아가면서 그 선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올 뻔 하다가 그 선을 글라인더가 끊어가지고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는데 진짜 큰일 날 뻔했던 거예요. 글라인더나 다른 공구를 사용할 때는 꼭 조심해야 하는 거. 이야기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그겁니다. 조소과는 약간 몸이 힘들고 혼자서 하기 어려운 작업들을 많이 하니까 서로서로가 도와주는 게 좀 암묵적 국룰이거든요. 그래서 연애를 많이 한다.
중간고사 시즌에 과제전 준비하면서 이제 선배님들이 멘토멘티 경으로 도와줄 때 그때 진짜 많이 생기고, 또 그런 게 있다. CC를 하면 방학이 되면 헤어지는 애들도 진짜 많고 그렇더라고요. 짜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